친구들 안녕! 라라라 줄리예요. 오늘 줄리와 함께 놀아볼 책은 진짜 진짜 쉬운 그림 그리기 책이에요. 그림 잘 그리고 싶은 친구들 여기 여기 모여라. 이 책만 있으면 그림 박사가 될 수 있다는데 한번 얼른 살펴볼까요? 오, 진짜 많다. 그림이 백구십육 개나 있대요. 친구들, 얼른 스케치북이랑 펜을 가지고 여기 여기 모여요. 짠! 뭐부터 그려볼까? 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 그려볼 수 있나 봐. 동물, 곤충, 식물, 사물, 탈 것, 사람까지. 음. 동물이 먼저 나오네요. 친구들 무슨 동물 좋아해요? 줄리는 펭귄? 사자? 다 좋은데. 음, 사자를 일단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음, 줄리 방식을 조금 섞어서 사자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자 얼굴, 동그라미, 동물의 왕 사자, 눈, 코, 그리고 입, 냠냠, 냠냠, 그리고 이렇게 <laughs> 선만 그어도 돼요. 사자야, 사자. 햇님 같다고요? 아니에요, 사자예요. 이렇게 이렇게. 갈키인가? 갈기? 사자의 갈기? 사자의 갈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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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주면 짠! 사자 완성. <laughs> 어때요? 진짜 쉽죠, 친구들? 오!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멋있다. 달팽이와 메뚜기. 그러면 줄리는 사슴벌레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래요. 머리 부분과 눈을 그려요. 머리 부분 요렇게 엉덩이 같이 그려주고 눈 쫑쫑 그려줍니다. 더듬이와 가운데 부분을 그려줘요. 날카로운 큰 턱! 이게 있어서 사슴벌레가 사슴벌레죠? 사슴처럼 생겼다 해서 둥글게 알파벳 Y자를 이렇게 짠 그어서 다리를 춤추듯이 댄스 댄스 <laughs> 이렇게 그려주며 완성! 으, 너무 사슴벌레 같아. 징그럽잖아. 하지만 사슴벌레는 실제로 보면은 되게 몸이 반들반들 예뻐가지고 단단하고 반들반들 예뻐서 예쁜 곤충인 것 같아요. 그래도. <laughs> 친구들은 곤충 좋아해요? 음, 곤충 좋아하는 친구들 꽤 있을 텐데 줄리 주변에도 곤충 좋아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줄리가 막 어? 파블로 박사님! 이러면서 부르고 그랬었거든요. 위대한 곤충학자 파블로 박사. 애벌레 귀엽다. 꼬물꼬물 다양하게 움직이는 애벌레. 그러면 애벌레를 한번 그려볼까? 애벌레야말로 동그라미들로 그릴 수 있어요. 쉽게. 자, 꼬물꼬물 움직이는 애벌레. 동그라미 크게 하나. 눈과 입. 윙크를 하는 애벌레를 그려볼까요? 윙크. 그리고 더듬이를 이렇게 그려주고 몸 동그라미를 연달아서 그립니다. 짜잔, 짜잔. 조금 뒤로 갈수록 작아지게. 짜잔, 짜잔, 짜잔. 다리를 이렇게 그려줘요. 애벌레 다리는 생각보다 이렇게 통통하고 귀엽게 생겼답니다. 애벌레는 풀을 많이 먹고 자라기 때문에 몸이 초록색이에요. 이 애벌레가 자라서 번데기를 지나서 나비가 될 수도 있고, 지나서 나방이 될 수도 있고, 그건 알 수 없다. 냠냠냠냠. 귀여운 애벌레예요. 짠! 곤충 친구들도 완성! 또 어떤 그림 그리기가 있을까? 아, 동물, 생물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어? 식물! 식물이 아직 있었네. 식물도 살아있는 우리 친구들이죠. 헉, 장미와 튤립. 장미? 장미 그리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그려볼까? 동그라미를 그려요. 근데 동그라미보다는 조금 울퉁불퉁한 도형을 그려놓으면은 장미를 그리기 더 쉬울 거예요. 여기 이런 것처럼요. 그리고 안에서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고 뱅글뱅글 하나 그려주고 여기서부터 잎을 그려나가는 거예요. 짜라란 짜라란. 장미. 장미에는 가시가 있죠. 그래서 쉽게 이제 예쁘다, 장미 너무 예쁘다 이래서 만지면 아야! 하고 찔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식물은 길가에 있는 꽃이나 식물들이 예쁘다고 해서 함부로 만지거나 꺾으면 안 돼요. 눈으로 예쁘다 하고 지켜봐주기.
그리고 분홍 장미도 있고 빨간 장미도 있고. 음, 그래도 장미하면 빨간 장미죠? 어린 왕자에 나오는 빨간 장미를 색칠해줄 거야. 장미를 색칠할 때 이렇게 색칠을 꽃잎 하나하나 예쁘게 색칠을 해줘요. 꽃잎의 결을 따라서 이렇게 안에서부터 밖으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색칠을 해줄게요. 조금 더 연한 다홍색 같은 느낌인데요. 요거를 조금 섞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약간 그라데이션이 된답니다. 꽃잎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장미를 보러 가려면 탈 것을 타고 한번 가볼까요? 자, 자전거를 그려보겠습니다. 바퀴를 두 개 그려줘요. 동그라미 땡, 동그라미 땡. 그리고 아, 여기 안에 바퀴니까 뽕 뚫려야지. 뽕. 얇은 도너츠처럼 동그라미 땡. 바퀴를 두 개 그려주고 바퀴 안쪽에 또 동그라미를 그려줘야 돼요. 음, 개구리의 눈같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둘을 이어줍니다. 음, 그리고 여기 중간에 또 동그라미를 그려줘요. 조금 크게. 동그라미. 이 작은 동그라미에서부터 조금 비스듬하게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올라가줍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하나 더 이 좀 큰 중간 동그라미에서 올라가주고 그 위에 여기에는 안장을 얹을 거고요. 우리 친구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 꼭 잡아야 하는 손잡이를 그려줄 거예요. 또 아까처럼 직선을 이렇게 짠짠 그어서 이 동그라미랑 이 안장의 밑부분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제 손잡이랑 안장만 연결해주면 돼요. 이 큰 동그라미랑 연결. 어? 근데 페달이 없으니까 못 나가겠죠? 페달도 그려줄게요. 짠, 짜자잔. 바퀴살을 그리면 완성. 와, 이제 진짜 자전거 타기 좋은 날씨다. 친구들 자전거 탈 줄 알아요? 자전거 타는 거 처음에는 많이 어렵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연습하다 보면은 자전거는 탈 수 있게 된답니다. 자전거는 몸이 기억해요. 그것이 바로 자전거예요.
음, 장미가 빨간색이었으니까 자전거도 빨간색으로. 줄리는 매직으로 막 그려서 여기 이렇게 겹치게 그려졌는데 친구들은 연필로 그리고 겹친 부분은 지우개로 조심조심 지워주면 더 깔끔하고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전거 완성! 와! 오늘 줄리와 함께한 플레이북 시간 재밌었나요? 친구들도 그리고 싶은 그림을 마음껏, 상상력을 마음껏 펼쳐보아요. 음, 그럼 줄리와 우리 친구들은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 안녕, 바이바이. 해피패밀리 캐리.